영하 12도다 12도. 엄마 꼭 가야 돼?
예. 아유, 아유 신나. 응? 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아유 꿀맛이야.
엄마 가게 갈 거야? 옷 입었어? 아이고 이쁘다. 빨리 나갈까 미엘아?
Yes!
미미도 빨리 나가? 응? 빨리 나가?
Wow.
가자! 야, 너무 추운데?
Wow.
웃긴다 이게. 영하 12도다 12도. 엄마 꼭 가야 돼?
미엘. 어? 엄마 가게 왔어? 영하 12도 날씨에? 추워?
와야 된대.
왜 왔어 하필? 미미. 미엘. 아유 이뻐. 누구야 이게? 이게 누구야? 어? 누구야 누구야?
야!
응? 엄마 가게 왔어요? 엄마 가게 왔어요. 아유 아유. 미미. 아유 아유 신나. 응? 이쁜 꼬까 옷 입고 왔어? 누가 입혀줬어? 아 미미 뛰지 마. 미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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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엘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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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어디가?
미엘. 미엘.
예쁘기 싫어. 귀여워.
미엘. 옳지. 미미 짜증났어? 자 미미. 아유 맛있어. 안에 짜증 말고. 옳지 옳지. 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이거 맛.
이렇게 하고 줘.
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아유 맛있어. 아유 꿀맛이야. 미미미에 즐거웠어. 잘 가. 이따 집에서 만나. 미엘. 이따 집에서 만나.
좋아요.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